서울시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계속 이렇게 뭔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휴먼타운 2.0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잘 재건축이나 재개발 안 되는 곳들을 리모델링을 지원하겠다.
아, 예, 예. 네.
조그만한 데를.
네.
이거 박원순 시장 때 한 거하고 거의 비슷한 건데 이거.
그냥 이거 이런 표현을 말씀드리면 그냥 말장난입니다.
이름만 바꿨는데. 예. 말장난이네 이거.
네, 제가 볼 때.
이게 쭉 보니까 박원순 시장이랑 똑같은 정책인데 이게.
네, 나 맞아요.
휴먼타운 2.0? 예.
그 휴먼타운도 이름 이제 잘, 이게 오세훈 시장님이 잘하는 게 있어요.
예.
이 박원순 시장이 했던 거라고 표현할 게 아니라 이제 정부가 어떤 정책들을 하잖아요.
예. 예.
그걸 가지고 좋은 정책을 만들었어요.
예.
만들면, 이런 얘기 좀 죄송하긴 한데 민주당은 그거를 일만 열심히 하고 홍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그 모아타운 있지 않습니까?
예.
모아타운이 민주당 정부 때 만든 거예요.
아.
그 만든 법이 있어요. 소규모 주택 정비법이라고.
예.
거기에 관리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그 내용이 지금 오세훈 시장이 얘기하시는 모아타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예.
모아타운이라는 건 법적 용어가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세운동이나 뭐 그런 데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번동했죠.
예.
번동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내용이 다 이미 있던 거잖아요.
번동했고. 예. 그렇죠. 예.
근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느껴요? 아, 오세훈 시장의 모아타운 정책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음.
근데 이 휴먼타운도 마찬가지예요.
예.
조금 더 조례를 고쳐서 지원을 늘릴 뿐이지 슬럼화된데 기억나실까요, 여러분?
예.
도시재생 뭐 이런 거 기억나시죠?
도시재생 사업이잖아. 그러니까.
그거랑 결이 비슷해요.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런 걸 잘하는 거죠.
예.
어떤 IR랄까 홍보를 이런 걸 잘하는 거죠.
예.
PR을.
예.
그래서 이 부분은 하여간 이 조금 슬럼화된 일부 지역들에 대해서 지원해주겠다면 좋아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공사비 대출해 해주겠다 이 이야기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지원해주겠다고 이게 나열해 놨어요.
리모델링 할 때.
나열해 놨는데 그럼 과정이 있잖아요.
예. 음.
주민들이 뭐 사인도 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있잖아요. 번동 같은 경우에는 시범지역으로 묶었잖아요. 번동은 이거 모아타운 시범지역 하기 전에 이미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1구역, 2구역, 3구역이 다 사업을 하기 직전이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다 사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세훈 시장이 와서 묶어서 하면 조금 더 용적률 줄게 하니까 좋지 하고 한 거죠. 근데 다른 데들은 그게 좀 쉽지가 않아요. 왜? 정비조합이 없기 때문에. 그럼 이것은 요번에 한 번에 묶었는데 단위가 한 3만 제곱 정도 돼요.
음. 음.
1만 제곱도 있고.
예.
그러면 이거는 빨리빨리 갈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 근데 휴먼타운 재건축 재개발 개념하고 좀 다른 거거든요, 사실.
이건 완전히 다른 도시재생 사업이에요.
그냥 재생 개념의 그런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기자분들이 이렇게 쓰는 거죠.
예. 예.
재건축 재개발. 재건축 재개발은 기본 룰이 있어요.
예.
거기에 이제 해당이 안 되는 지역들을 도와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재건축, 행위 자체는 재건축 재개발이지만 법적으로는 그건 아니거든요.
예. 음.
근데 그거를 기사들은 또 재건축 재개발 시장 펌핑하듯이 쓰니까 이거 쉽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정책 방향은 좋지만 기자분들이 이걸 내용을 좀 잘 전달해야지 마치 내일 바로 되는 것처럼 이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도시 재생 사업이라는 거는 거기에 이제 거주하는 분들이 주거복지가 높아지는 사업이기 때문에 재건축이랄지 재개발처럼 뭐 세대수가 많아지는 그런 사업은 아니잖아요.
그거를 근데 요번에 조금 늦게 떼는 거예요.
아, 세대수는 좀 더 늘리겠다.
생각해 보겠다 이거죠.
예.
그러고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문제가 또 뭐가 있냐면요.
음. 예.
이런 걸 하면은 그러면 모여들 사니까 제대로 정비를 하려면 도로가 똑바로 돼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그 도로를 누가 돈을 내야지 짓잖아요.
그렇죠.
다른 전 세계 국가들은 이 도시계획 비용을 지자체나 정부가 다 지원을 해요.
음.
기본적으로 만들어요.
예.
근데 우리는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들이 부담.
우리가 땅이 있고 만약에 조합원들이 땅이 있고 지어서 이렇게 된다 이게 용적률을 늘면 조금 수익이 더 늘어나잖아요.
예. 예.
그 수익금의 50% 60%를 갖다가 도로를 줘요.
맞아요. 예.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예요.
도로 무슨 부담금인가 뭐 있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국민들의 재산 사익을 법제화시켜서 도시계획을 그 돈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음.
대한민국은.
그렇죠.
이게 전 세계에 나가서 학회 가면은 심한 말로 하면 쪽팔린 얘기예요.
아.
아주 중요한 데는 부득이하게 그럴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도시계획을 잡을 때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돈을 지원해주고 고쳐주고 이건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용적률을 올려주면서 거기에 이익을 빼서 이런 형태가 많아서 결국은 진정성이 부족하죠.
음. 음. 음.
그래서 모아타운도 살짝 그렇고, 모아타운도 기금 중에 일부는 재건축 재개발할 때 기금이 모여요.
예. 예.
그 돈이 한때 꽤 있었는데 이번에 저점년 회기 때 서울시의회에서 그 돈을 갖다가 돈이 많이 모였는데 어떻게 좀 쓴지 좀 잘 모르겠어요.
예.
뭐 거기까지 <laughs> 말씀드릴게요.
음. 예. 시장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그냥 관망하는 게 맞겠네요. 지금 말씀 쭉 들어보니까.
지금 주택가격이 정상가격인가요? 물론 수도권은 일부 정상화된 데가 좀 많아요.
아니, 좀 높은 것 같아요. 예.
지금 한 50% 빠진 데도 꽤 나오고 있거든요.
아, 수도권 일부는
근데 수도권에 뭐 또 서울에서도요.
어느 지역, 어느 지역이 그렇습니까?
서울에서 수도권에 그 지역 말하면 또 화내시니까 그 서울에서도 그 왜 약간 그 중심지 말고 그 이쪽에 약간 오래된 아파트들이요.
수도권. 아니, <laughs> 그래도, 예, 예, 예.
뭐 한 15년, 20년, 황계동 그쪽은 뭐 이미 벌써 반토막 거의 수준 됐고 또 다른 데도 있습니다.
상계동이나 뭐 쪽, 예. 이게 막 낮고.
그죠?
아, 그렇습니다.
양천구 옆에들 구 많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쪽들도 이제 환경이 다른 데보다는 약간 덜 좋으니까 거기도 40%, 50% 이런 거래들이 지금 많아요.
약간 떨어집니다. 예.
보도가 안 나오잖아요.
음, 고점에서,
네네. 그래서 지금은 그것도 거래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실수요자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서울에 유주택자가 50%, 무주택자가 50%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무주택자인 사람들이 살려면은 이 50%에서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그럼 월급이 한 7천만 원 이하인 소득자분들이 서울에 한 73%예요. 7천만 원 이하가.
예.
근데 그분들이 현재 서울의 중위주택 가격을 그걸 계산해 보면 살 여력이 안 돼요.
당연히.
실수령액이 한 460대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러면 지금 9억 10억 가잖아요. 5억 하면은 그 법원 작년에 그 최저 생활 생계비가 있어요.
음.
그게 260만 원 돼요.
예.
2인 가구일 때, 3인 가구일 때, 2인 가구는 210만 원 정도 되고요.
예. 예. 예.
이자 딱 빼잖아요. 계산이 안 나와요.
아.
그 얘기 뭐냐면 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가격에는.
그런.
결론은 또 조정된다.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 조정될 수밖에 없는 주택시장 가격이다.
예.
서울을 특히.
음.
그래서 이것은 조정되는 시장이 이제 시작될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을부터 이렇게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연말 내년 초까지 충분히 보셔도 또 하반기에 여러분 우리 아시겠지만 하반기에 그 많이 공고는 안 됐는데요.
예. 예.
3기 신도시의 공공택지 있잖아요. 그거를 민간한테 분양해서 민간이 매입을 하고 지금 62필지 LH가 발표했습니다.
음.
얼마 전에.
예.
한 달도 안 되고 한 2주 정도 됐는데요. 65개 필지면은 꽤 돼요.
예.
한 필지가 그래도 몇 아파트 몇백 세 지니까 그런 거 막 뭐 5천 개, 10,000개 나오기 시작하면 분위기가 어때요?
예.
공공분양이고 3기 신도시 입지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대체 효과가 또 발생을 해요.
그러네.
수요가 또 감소하고 그럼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또 겹치잖아요.
음. 음.
공급이 또 늘어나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조급해하실 타임이 아니다. 전혀.
음.
천천히 충분히 기다리고 보셔도 전혀 여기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가을, 겨울까지 보셔도 전혀 무리 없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음. 또 이제 부채질하는 게 부추기는 게 이런 기사들입니다.
네.
전세 가격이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다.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이 매매가는 올라갈 것이다. 전세가가 이제 상승세니까 이거 좀 조바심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가 많죠.
이런 류의 또 기러기성 기사가 많죠. 예.
많습니다.
그것도 조심하실 게 제가 해석을 해드리면 만약에 8억짜리라 그럴게요.
예. 예.
8억짜리 전세가 있어요. 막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서울에 8억짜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아시겠지만 2022년 말에 매매 가격이 내려오면서 전세 가격이 내려오면서 역전세난 터지기 시작했잖아요.
음. 예.
이때 거의 한 30, 40% 빠진 데들이 많아요.
음.
얘가 한 5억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예.
5억까지 빠져가지고 지금 올라간 수준이 5억 5천에서 6억 되는 과정이에요.
예.
그러면 예전에 8억하고 비교하면 갭이 2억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적은 것 같지만 반포 아크로 리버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예. 예. 예.
거기는 전세 가격이 24억까지 있어요. 최고점이.
와.
국평인데, 국평이요.
예. 예.
얘가 지금 12억까지 떨어졌다가 작년 말에. <laughs> 많죠. 이게 이제 역전세 난 그거예요.
야, 황당했네.
12억까지 떨어진 게 어떻게 돼요? 난리 나죠.
예.
그냥 강남에 뭐 입성하려고 투자했던 투기꾼이나 투자하신 분들은 멘붕 온 거예요.
12억을 돌려줘야 되잖아.
뭐 자산 감면 하겠지만 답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예.
싸게 팔게 되니까 막 내려가는 그런 압력이 심했죠.
그렇죠.
그 강남에 지금 경매 물건이 계속 나오잖아요. 아파트가. 이것도 중요한 팩트예요. 왜 강남의 아파트 매물이 자꾸 경매가 나올까? 그 뻔한 거죠.
음.
이거 돈 못 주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럼 이 12억인데 얘가 얼마가 되냐면 지금 요새 14억 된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전세 가격이 올라갔잖아요.
예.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올라서 매매 가격이 상승하려 한다라는 그 우리 통상적인 논리의 기본은 뭐냐?
음.
이 갭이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수준의 갭이 됐을 때 시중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네. 음.
아, 아파트 뭐 5천만 원 갭 두고 샀어, 뭐 6천만 원 주고 샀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란 얘기예요. 시장 자체가 전세 6억이던 것도 3억 빠졌다가 뭐 4억 될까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2억이기 때문에 이 영끌 세대, MZ 세대들이 5천 1억 갖고 쳐다볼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네요. 그러네.
그럼 이 갭이 메꿔지고 나서야 지금 얘기하시던 그런 논리들, 시장 펌핑주의자들 얘기하는 그게 맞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더 중요한 건 또 뭐냐? 지금 왜 그럼 전세 가격이 살짝살짝 올라갈까요?
음.
매매를 안 하잖아요. 사질 않잖아요.
예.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아실 게 전세 가격이 슬금슬금 조금 조금씩 오르고서 거래량이 느는 거는 매매 가격 하락기의 전조현상이에요.
음.
하락하고 나서 쭉 빠진 다음에, 자, 매매 가격이 여기잖아요. 전세 가격이 내려서 여기 있어요.
예. 예.
올라가고 얘가 내려와요.
예.
내려와서 갭이 딱 좁아지잖아요. 이러면 이제 갭 투자가 시작돼요.
아.
그럼 여기서 여기에 기간이 있잖아요.
예.
이 기간 동안 집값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 내려오잖아요.
그러네요.
얘도 올라가고.
그러네요.
왜? 집 안 사요. 더 내려오면 사겠다 그러니까.
그렇죠.
어느 점에 왔을 때 사기 시작하죠. 그럼 이때 갭 투자도 들어오고 실수요자들도 아, 이 정도면 내가 사야지 하고 넘어갈 때 이게 시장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전세가가 오른다는 건 <coughs> 집을 지금 당장은 살 필요가 없고 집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일단 전세나 월세로 있자.
그렇죠. 그렇죠.
내가 설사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스마트하게. 맞습니다. 그러면 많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조금 뭐 한 1, 2억 올라가더라도 그거를 부담하고 있는 게 훨씬 더 낫겠다라는 합리적 판단을 하는 거지.
아유, 맞죠. 그렇죠. 시장에서. 예.
하지만 여전히 갭은 높다는 거죠.
그렇죠.
아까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경우에 반포에 있는 것도 저게 매매가가 뭐 한 35억 정도 하는 거를 40억 가죠.
네. 아, 40억 갑니다. 40억.
그러면 40억짜리가 24억이었는데 전세가가 근데 그게 12억, 14억까지 이제 갔다고 하더라도 14억과 40억, 40억 빼기 14억이면 16억이나 되는데 이게 그러면 50%도 안 되는데 40%밖에 안 되는데
네. 맞아요. 왔다 갔다 하고, 예. <laughs> 네, 맞아요. 다 지금 40% 수준입니다. 지금 강남 쪽은.
그러면 이게 갭 투자 못하지 이런 거는.
못하죠. 그러니까 자꾸 이 뭐죠, 설레발 한다 그런 거나요?
예.
기사들이 그렇게 나오는 거고요.
예.
결정적인 게 뭐냐면 임차권 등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자 보세요. 앞뒤가 얼마 안 맞는지.
예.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전세 보증금 내주고 돈 남잖아요.
그렇죠.
그게 정상이잖아요.
예.
지금 그렇지 않아요.
어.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내려온 거에서 올라가는 거고, 2022년도를 가정할게요.
예. 예.
2년도에 계약하신 분들은 꼭지였으니까 지금 꼭지잖아요.
그렇죠. 예.
12억 됐잖아요.
음.
12억하고 14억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24억인데 나는. 그 돈 돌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의미가 없는 거예요.
10억, 10억이든 12억이든 돌려줘야 되지.
근데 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예.
이것들이 어떻게 돼요? 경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전세 보증금 못 돌려주니까 아파트 그 서울에 그 임차권 등기 이게 역대 최대치를 찍고 있어요.
예. 예. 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
이게 더 너무 중요한 팩트예요. 왜 임차권 등기가 계속 늘어날까?
아.
이 시장이 좋다 그러고 돈을 풀고 시장을 활성화하는데 그 가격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결론은. 뭐 이렇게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임차권 등기가 늘어난다는 거는 세입자들도 돈 뗄까봐 이제 걱정을 하는 거네.
돈을 못 받는 거죠.
그쵸? 예.
걱정 수준이 아니라 실행하는 거죠, 이제.
실행을 하는 거죠.
네네.
예.
다행인 거는 매매가가 워낙 높으니까 현재는 그나마 빨리빨리 하면 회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점점 가면 어떻게 됐어요? 내려갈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원래 이게 올라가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렇죠.
올라갈 힘이 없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시장.
예. 예.